기초연금 문제 이거 이렇게 되면 좀 이거는 좀 문제가 있다고 보는 게, 그 국민연금 있잖아요. 국민연금을 꼬박 부으신 분들이 100만 원을 받는단 말이에요. 지금요. 국민연금 20년 넣고 100만 원 받는 분들 받는데, 그러면 기초연금을 여러분 두 부부가 얼마 받는 줄 아세요? 기초연금을 기본적으로 한 사람이 40만 원이거든요. 근데 두 부부면 80만 원 주는 게 아니라 64만 원을 줘요. 김성준님 감사합니다. 그런데 20년 동안 국민연금 넣은 사람은 100만 원 받는데 국민연금 한 푼 안 넣은 사람이 64만 원을 받아요. 이거 맞아요? 저는 100만 원 받는 거에 기초연금을 까고, 이거는 기초연금이라고 국민연금하고 같이 계산을 하면 안 된다고 봐요. 100만 원 받는 분들한테 당신들은 100만 원을 받으니 64만 원은 아니고 그래도 40만 원에서 140만 원 받아요. 받으시오라고 해야지, 당신들은 100만 원 받으니까 기초연금 64만 원은 안 줍니다. 이렇게 연금이란 이름을 붙여서 혼란을 발생하게 하면 안 된다고요. 그러니까 노인들한테 다 지급을 하든, 그러니까 연금 받는다고 기초연금을 안 주는 건 이건 상대적 박탈감이 너무 어마어마하다는 얘기지. 예. 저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기초노령연금으로 64만 원을 지급을 하면 20년 붓고 100만 원 받는 사람들한테도 추가로 이거는 당신이 부은 돈 외에 노인이니까 주는 노인수당이라는 이름으로 주든지 연금이라는 이름으로 주지 말고 노인수당이라는 이름으로 64만 원을 주고 당신은 연금을 받으니 40만 원만 드리겠소 하고 줘야지, 안 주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지금 저는 이거는 기본적으로 이건 이 정도 얘기를 할게요. 일단 이 정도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 정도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더 얘기를 해야겠다. 국민연금 관련돼 가지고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 국민연금은요 100% 빵꾸가 나게 돼 있어요. 응?
지금은, 응? 지금은 있잖아요. 지금은 이대로 가면 국민연금 100% 빵꾸가 나는데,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지금 빵꾸가 나는 게 국민연금하고 또 하나 뭐가 빵꾸 나요? 건강보험이에요. 건강보험하고 국민연금은 빵꾸가 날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은 쟁여놔야 돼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여러분 우리가 노후를 위해서 어떻게 돼요? 노후를 위해서 저축을 하고 연금을 듣고 하잖아요. 대한민국 자체가, 나라 자체가 곧 노인 나라가 된다고요. 나라가 노인 나라가 돼요. 나라 자체가 쓸 돈 많고 수입 없는 나라가 된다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나라 망한다라는 거에서 또 병화야, 나라가 망하는 건 결국 조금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정부가 망하는 거다. 정부가 통장에, 정부의 국고가 통장이 되는 거야. 땡겨올 수도 없고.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우리가 나라가 망한다는 걸 되게 추상적으로 생각을 하잖아요. 되게 구체적으로 생각해야 됩니다. 대한민국 정부도 여러분 계좌가 있어요. 그 계좌가 앵꼬가 나고 줄 돈을 못 줘서 나라가 부도가 난다는 거예요. 정확히 말하면 나라가 망한다는 게. IMF는 여러분 우리가 나라 망했다고 하는데 정확히 말하면 여러분 나라가 망한 건 아닙니다. 기업이 망한 거지. 정부가 망한 게 아니라 기업이 망한 걸 그 기업을 나라가 살렸죠. 구조 조정을 하고 나라가 혼란에 빠진 거. 여기서 말하는 나라는 우리 국가 공동체를 얘기하는 거고, 지금 여기서 이제 우리가 나라가 망한다고 할 때 정부가 망하는, 특히 광의의 나라와 협의의 나라로 봤을 때, 그 협의의 나라로 봤을 때 그 정부가 이 앵꼬가 나는 거에서, 그러면 여러분 어떤 대책을 세워야 되냐? 정말 너무나 당연하게도 여러분 간단하게도 지금부터 쟁여놓거나 또 하나는 뭐를 해야 돼요, 여러분? 조세, 세금을 거둘 수 있는 그 나라 재정 상태를 개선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을 생각을 해내야 돼요. 근데 문제는 지금 우리나라 지금 정치의 문제는 뭐냐면 세금을 많이 걷죠. 하나만 물어볼게요. 문재인 정부가 여러분 세금을 400조를 걷다가 600조를 200조를 더 걷었어요. 400조 걷던 박근혜 정부 끝날 때 400조 걷다가 600조 걷었거든요. 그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해서 세금 내는 게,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을 하면 되냐면, 그때 문재인 정부가 재정 지출 늘린 게 결국 5년 동안 보면 거의 500조 넘는단 말이에요. 그 돈 있잖아요. 아끼고 아껴서 500조를 전부 다 국민연금에 딱 갖다 박아놨으면, 그러면 지금 상황이 이거보다 훨씬 더 낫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상황이 괜찮아요. 지금 대한민국 선진국이고 세금 많이 걷혀요. 그 세금 많이 걷힌다고 지금 쓸 생각하면 안 된다니까? 지금 걷히는 세금은 지금 쓸 생각을 하면 안 되고 그거에 대해서 국민적 합의를 해서 지금 뭐 초과 세수가 나온 거 이거 국민연금에다 일단 박아놓읍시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국민 여러분들께 지금 여러분들에게 지금 세금 이렇게 거둔 거는 미래 세대에게 연금을 지금 병화 같은 애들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국민연금에다가 지금 우리나라 잘 나갈 때 500조 박아놨어 얘들아. 너희들 국민연금 받을 수 있어. 그러니까 너희도 꼬박꼬박 내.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조성한 기금에서 다시 이걸로 해서 그걸로 이걸로 해가지고 투자를 할 거야. 너희들한테 뭐 주택 공급 투자를 할 거고 너희들한테 월세 받을 건데 미안하긴 한데 니들한테 값싸게 이렇게 아파트 공급하고 임대주택 사업을 국민연금 그렇게 조성한 돈으로 그 월세를 나라에서 받게 뭐 이런 식으로 해서라도 어떻게든 답을 만들어 가야 돼요. 그리고 이제 제가 얘기했었던 거에서 그런 얘기 했었어요. 세금을 이제 여러분 재산세로는 못 걷어. 재산세로 세금 걷는 건 여러분 한계가 있다고. 왜냐하면 재산을 딴 나라로 많이들 옮기거든. 조세 피난처도 있고 뭐 법인세 회피를 하는 여러 가지 방법도 있어서. 그래서 제가 그랬잖아요. 그 서울시장 선거하고 막 이럴 때 얘기했었던 것 중에서 1,000만 명이 살고 1억이 소비하는 도시 뭐 이렇게 얘기해서 서울에서 뭐 쿠팡으로 택배를 보내든 뭐 아마존으로 보내든 전 세계 사람들한테 뭐 문화 콘텐츠가 됐든 뭐가 됐든 1억 명의 사람이 소비하는 관광객이 오든 뭐를 하든 그 소비에다 소비세 붙여가지고 그 소비세에서도 기금을 붙여서, 응? 계속 그러니까 수익원을 만들어놔야 돼요. 뭐 케이팝 아이돌 컨테스트 뭐 그거를 잠실에서 상시 공연장을 만들어서 전 세계 여행객들이 계속 와서 티켓을 뭐 100만 원짜리 티켓을 사면 그 중에서 50만 원이 세금이 됐지 뭐든지 우리가 옛날에 무슨 진흥기금 만들어가지고 영화 티켓 하나에서 뭐 그래서 이렇게 체육문화 기금 뭐 이렇게 10% 티켓 값에 붙어 있듯이 국민연금의 재원을 계속 만들어내서 쟁여놔야 된다고. 그리고 그 세금 지금 이기범님이 제 얘기 제기를 잘하셨는데 부자 놀이터를 만들어놔요. 부자들 놀이터를 만들어놔야 부자들이 돈을 쓰지. 부자가 돈 쓰는 꼴 싫어하지 말고 서울에도 100억짜리 아파트들 막 만들어. 서울에 100억짜리 아파트를 더 늘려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왜 그래서 에셋 파킹을 하게 만들자. 그리고 거기다 세금을 걷고.
100억짜리 아파트면은 등록 취득세가 얼마야? 국내 수요로는 한계가 있으니 외국 사람들이 와가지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뭐 계속 돈을 끌어와서 계속 쟁여놓는 방법을 온갖 아이디어를 다 생각해야 된다고. 고급 인력이요? 아니, 열받으니 제가 그 고급 인력 얘기하는 거, 여러분 고급 인력을 석박사급 고급 인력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제가 그때 이제 고급 인력 얘기했던 거에서 많은 분들이 석박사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아니요, 저는요, 그 성실한 사람들이요. 껄렁껄렁한 새끼들 말고 성실하게, 성실한 게 우리나라에서 뭐 공사장 인부가 됐건 뭐든 두 가지 원칙이죠. 중국 사람들 몰아받으면 안 되고 골고루 받아야 된다. 그리고 그 나라 사람들, 뭐 우즈베키스탄에서 우리나라에 오고 싶다 했을 때 딱 봤을 때 이 새끼 껄렁한 새끼네, 안 돼. 이 새끼 성실한 새끼네, 오케이. 이런 고급 인력. 우리나라에 오는 사람들 여러분 이렇게 공사장 인부, 용접 하려고 용접공, 조선소 용접공 와서 우리나라 와서 우리나라의 기술을 배워서 노동 현장에 투입될 분들이란 말이에요. 거기서 뭘 배워서 완벽하게 갖추고 들어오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에 와서 지금 우리나라 시설을 유지하는데 사람이 없어서 하는 거니까. 간병인 부족하지, 건설 현장에 부족하지, 지금 보니까는 뭐 플럼버 뭐라고 하지? 배관공 부족하지, 용접공 부족하지, 이런 게 부족한 거란 말이에요. 그런 분들 와서 어차피 그 나라에서 배워오는 게 아니라 여기 와서 배워야 되는 사람들이니까 성실한 사람들, 그 성실성 체크하는 방법은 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근태 좋고 성실한 사람들, 그게 고급 인력이야 지금 상태에서. 네. 아무튼 그렇게 해서 또 여러분 뭐예요? 우리나라 와서 성실히 일하고 성실히 돈 벌고 그 다음에 성실히 납세할 사람, 그 사람들 납세해서 또 이렇게 기금을 만들고 해야죠. 그리고 지금 국민연금 있잖아요. 내는 거 대비 너무 많은 보상을 해준다. 이것도 다 없애야 돼요. 다 골라야 되고 다 해서 아주 현실성 있게 해야죠. 그러니까는 적은 거, 이제 국민연금 적게 내고 많이 받는다 이렇게 되는 건 결국은 뭐냐면 적게 내고 많이 주기 위해서 다른 기금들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그 국민들하고 약속을 많이 주고 그 생활이 가능하도록 하게 한다고 하면 국가가 공적으로 기금을 엄청나게 많이 만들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놓거나 국민연금으로 들어가는 기금은 없이 사람들의 지금 내는 돈만으로 국민연금을 조성하면서 많이 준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돈이라는 게. 그것도 뭐 투자를 기가 막히게 해가지고 뻥뻥 수익을 내는 것도 아니면서. 그리고 여러분 당연히 이민자를 받는 순간 여러분 공안 기능을 엄청나게 강화해야 됩니다.
이거는 뭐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이번에 이민청 만든다고 하면서 잘 알아서 하겠지만 조폭을 만들거든요. 중국 조폭, 베트남 조폭. 지금 이미 만들고 있잖아요. 그래서 미국 뉴욕에서도 베트남 조폭 정말 골치 아파하잖아요. 아닌가요? 열받아님? <laughs> 그러니까 그런 카르텔, 자기네들 동포 카르텔이 만들어서 금융, 성매매, 도박, 뭐 이런 자기네들의 어둠의 비즈니스, 고리채 이런 어둠의 비즈니스를 하는 그런 동포 카르텔이 만들어지지 않도록 결국은 이탈리아, 시칠리아 카르텔이 마피아 아닙니까? 이민자 카르텔이 만들어지지 않도록 공안들이 엄청나게 신경 써야 되고 그런 이민자 카르텔들이 그쪽 본국의 간첩 같은 역할을 하지 않는지 여러분 엄청나게 신경 써야 돼요. 그냥 북한만 간첩 있고 막는 거 그런 차원이 아니라 전 세계적인 상대로. 왜 그렇게 되냐면 옛날엔 북한만 막으면 되는데 왜 지금은 우리가 그렇게까지 공안 기능이 강화돼야 되냐면요. 대한민국이 선진국이라서 그래요. 대한민국이 뜯어먹을 게 많고 여기다가 우리나라도 여러분 옛날에 가난한 나라에 있다가 누가 마약을 팔러 옵니까? 근데 지금은 대한민국이 부자 나라기 때문에 대한민국에서 이게 마약 팔러 오고 몸 팔러 오고 불법 도박 시켜가지고 돈 빼먹으려고 하고 이런 것들이 먹음직한 나라라서 뜯어먹으려고 기생충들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방어로 공안 기능을 그래서 선진국은 공안 기능이 강화돼야 된다는 건데 우리나라는 지금 국정원이나 이런 걸 다 해체버렸다고. 병신 같은 짓이야. 국내 정치에 개입하지 않, 국내 정치 당연히 개입, 국내 사찰 당연히 해야죠, 여러분. 응? 뭔 개소리들을 하고 있는 거야. 나라가 지금 쌍팔년도 살고 있나 지금. 선진국에 살면서 이 부자 나라를 어떻게 지켜야 될지 간단하게 생각해봐요. 다른 나라에서 우리나라에서 제일 뭐가 탐나겠어요? 반도체 기술, 디스플레이 기술 이런 거 졸라 빼먹고 싶지. 그런 산업만 지키면 그건가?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마약 팔아먹고도 싶기도 하고. 응? 딴 사람들이 우리나라를 어떻게 보는지 생각하고 우리나라를 지키는 게 북한뿐만 아니라 딴 나라들로부터도 당연히 지켜야 되는 나라인데 지금 뭔 소리들을 하는지 모르겠어. 지금 그러니까 국민연금 얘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기본적으로 여러분, 그러니까 나는 그래. 지금 이렇게 돌아가는데 정치인들이 너무 무책임해. 응? 너무 무책임하다고. 너무. 아이고, 그냥 오늘 요번에 거친 세금은 요번에 자기네들 정권 내에서 다 써서 지 새끼들, 지 패밀리들한테 이렇게 되면 여러분 미래를 대비하지 않고 오늘만 사는 것 같은 정치인들이 오늘만 사는 정치를 하면 그러면 여러분, 그러면 좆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정치하면 안 되는 거죠.